지맥제압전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금메달로 마무리를 했거든요. 이거 다음 난이도를 도전을 해봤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깔끔하게 포기하고 이 금메달로 그냥 만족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환상극 영상이고요. 지금 이거 환상극 영상이 두 번째인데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보스전 위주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요번에는 이거 속성이 너무 좋아요. 그쵸? 불, 물, 얼음이면은 이거 그냥 너무 좋은데? 일단 파티를 대충 짰고요. 근데 솔직히 이 캐릭터 풀로는 그냥 무난하게 깰 것 같은데 말이죠. 별 아홉 개 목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그냥 혼자 하는 거면은 별로 긴장이 안 될 텐데 녹화를 하다 보니까 긴장이 좀 되네요. 오케이. 근데 지금 일, 이 라운드에서 너무 엄청나게 많은 리트를 했거든요. 여기 일, 이 라운드. 아니, <laughs> 아니 진짜 체험 캐릭터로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거. 이렇게 가자. 아! 아, 이거 이상한데? 다시. <laughs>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아니, 이거 달리아 왜 이렇게. 아.
음.
꿰뚫어주지.
어떤 수가 나오려나?
두려움에 떨어라.
펼쳐져라. 아프다고 울지 마.
끌었네, 끌었어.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처단한다.
허!
슬슬 진지하게 해볼까.
아!
이곳에서 떠올라라.
와, 죽을 뻔. <laughs> 와, 죽을 뻔.
꿰뚫어주지.
얽혀들어라.
도망칠 생각 마. 시시하군.
아니, 왜 저는 이렇게 힘들게 깨는 거죠, 대체? 아니, 그, 다른 분들 보면은 엄청 쉽게 깨던데. 아니, 얼음, 아니, 얼음 캐릭터가 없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어떡하죠? 아, 지금 얼음 캐릭터가 없는데? 얼음 캐릭터, 일단은 에스코피에 있으니까, 뭐, 이런 느낌?
등장!
천천히. 내가 모두를 화염으로 뒤덮여라!
불태워주마! 날 막을 수 있겠어?
흰 기러기의 날갯짓! 헥! 짜잔!
하! 하! 이깟 상처 따위! 헛! 흣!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궁 그냥 써.
최대 출력! 흣! 하!
등장! 반짝이는 순간!
아뮤즈!
오케이. 어? 얘는 쉽네? 별거 아닌데? 동료 랜덤? 그래 뭐 랜덤. 아니 둘, 둘 다 아무짝에도 아니 아무짝에도 의미 없잖아.
현장에 다가갈수록 도도는 진실에 더 가까워지지.
확실히 근데 이번 환상극은 좀 쉬운 것 같긴 합니다. 저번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아 풀이나 아 쓰면 안 되겠는데 이번에는? 아 근데 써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아 다음에 써야 되는데 얘는. 아 모르겠다. 그냥 그냥 쓰자. 그냥 써, 그냥 써.
짜잔!
아니 형,
정수.
형. 아 캔슬됐다. 아 아니 아니
진실을 위한
이건 어때?
이게 캔슬돼?
날 찬송,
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러면은 별, 별 못 얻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 일단 얼음을 좀 아껴야 되는데, 음, 어, 얼음은 아껴야 되고, 일단 그럼으로 일단은, 아 근데 이, 이, 이 조합밖에 없는데 지금은 이 조합으로 할 수밖에 없어. 야 잠깐만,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니 어째서 시간이 모자른 거지? 아니 이거 그 샤를로트가 너무 안 좋은 게 아닌가. 샤를로트 그냥 좀 별론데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어떡하지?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캐릭터 캐릭터 이거 운빨 이거 맞아요? 진짜? 아니 이, 이 조합밖에 없어.
정수.
이 조합밖에 없잖아 지금.
이건 어때? 감기 조심.
아무리 생각해도 이 조합밖에 없어. 아니 아 망했는데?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 치즈! 샤를로트가 차.
거품이 되어라.
얌전히 있어. 이 순간을 영원하게.
짜잔!
고개를 숙여라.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차!
제발.
하!
와, 됐어. 와, 됐어요. 오케이. 그치, 오케이. 스커크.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내가 필요한가?
진짜 오래 걸렸다, 진짜. 드디어 마지막 보스입니다. 근데 지금 일단, 어? 파티는 일단 괜찮거든요? 여기 근데 푸리나가 없어가지고 행추 넣어야죠. 이렇게 집어넣고 신학을 넣는 게 나은가? 여기다가 그냥 해! 진행해!
냉동해야겠어.
제우유호 열어!
기와 정신을 하나로 계율에 따라 행하리.
섬멸한다. 허!
아니 근데 스커크 육성이 다 끝나가지고 아, 확실히 그냥 엄청나게 쉽네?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전처리!
마지막이 제일 긴장감 없다.
영혼 소환, 하늘의 칭명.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움.
끝. 아, 무사히 무사히 끝났네요. 무사히. 와, 진짜. 아니 여기가 제일 <laughs> 여기가 제일 어려웠어요. 여기가. 여기에서 한 진짜 다섯 번씩 리트한 것 같아요, 진짜. 건너뛰기. 이거 근데 그 스커크 픽업이다 보니까 접대해준 거겠죠? 어? 와. 아니 이번 거 진짜 괜찮네. 오. 이거 근데 세 개씩 주는 거 진짜 너무 적지 않나요? 일단 뭐 환상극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별도 무사히 성공을 했네요. 그냥 스커크 덕분이다.